잘 안 나오고 위에서
안녕하세요. 그랜드스타렉스.
이게 대가리가 이게 로커암발 닿는 면적이 이게 일 킬로미터 해야 되는데 사오형으로 이렇게 꿀렁 이렇게 반달식으로 파먹었거든요.
그랜드스타렉스가 소음이 너무 커서 어, 보니까 엔진 헤드 쪽에 오토레쉬 이런 쪽에 밸브 쪽에 소리가 소음이 심해서 이제 작업을 해서 뜯어 보니까 이렇게 어, 예, 오토레쉬 이런 부품을 이제 새로 끼우려고 준비를 해 뒀고요.
그래서 이거는 그 어떤 전문가든 누구든 아니면 일반 운전하시는 분한테도 제가 손가락 표시해 놓은 게 여기 한두 군데가 아니고 여섯 군데가 지금 많이 파먹었어요.
어, 이렇게 프론트 케이스, 어, 그리고 캠축, 예, 흡기 배기, 예, 이렇게 다 뜯어놨습니다.
그래서 어 이거를 그 제일 좋기는 헤드를 갈아야 된다. 그 헤드를 갈고 이거 저 로커암발하고 이걸 해야 되는데, 그 지금 그 이거 그 사장님이 괜찮다고 생각하면 그냥 이 상태에서 덮어야 되고, 이, 이게 김에 이 헤드를 갈아야, 갈아야 되긴 갈아야 되거든요.
뜯어놨는데 차에 가보면 어, 여기에 있는 이 밸브에 있는, 음, 밸브가 끝이 어, 이렇게, 예, 끝을 가만히 바라보면 요거는 마모가 덜 합니다. 그런데 예, 요, 이거하고 요거하고는 마모가 아주 심해요.
이게, 이게 너무 많이 파먹었어요. 이제 이게 사장님이 운전을 조심하게 했다고 말씀하셨는데 내가 볼 때는 그거는 아니에요.
요거하고 세 개는. 어, 그 다음 뒤쪽에 또 가봐도 뒤쪽에도 요 아주 마모가 아주 너무 심해요. 파먹었어요. 어, 반달처럼 둥글게 파먹어 들어가고 있습니다.
십몇만 대에서 이 파먹, 이 그랜드 스타렉스가 밸브가 굉장히 강력한, 그 밸브 대가리가 굉장히 강력한 차인데 마찰에도 이렇게 파먹지 않는데 이게 너무 많이 파먹어서 어쨌든 이, 이거를 살려고 하면 오늘 작업이 안 되고요.
요건 좀 덜하고 요것도 좀 덜한데 저 안쪽에 보면 안쪽도 역시 예, 반달처럼, 예, 여기 요거 파먹어 들어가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저게 이제, 예, 저기서 소음이 많이 발생하는 거예요.
금액이야 제가 좀 많아서 싸게 좀 해준다 하더라도 사장님이 내일 하루를 맡겨야 돼요.
그래서 오토래시나 이런 것들을 갈아 놓는다고 해서 뭐 소음이 완벽하게 잡히지는 않아요. 어, 하는 수 없이 이렇게, 에, 헤드 전체를 음, 교환을 해줘야 되고요.
그러니까 이제 자, 이제 제 얘기를 들어보세요. 이 로커암발하고 저, 저 미우다 이거 열여섯 개, 여섯 개, 여덟 개, 흑백이 이렇게 해서 열여섯 개, 열여섯 개 이렇게 가는 작업 자체는 호수값하고 통째로 해서 제가 이제 모든 걸 좀 전에도 뭐 좀 했으니까 이게, 이게 똑같이 반발했듯이 뜯어서 작업 잊지 마시고 제가 막, 어, 어, 이게 호수값도 만만치 않아요.
어, 교환을 하면서, 음, 이런 와셔, 예, 어, 브라켓을 잡고 있는, 어, 눌러주는 저 와셔 쪽에, 예, 저거를 또, 어, 같이 갈아줘야 됩니다. 일, 이, 삼, 사. 어, 저쪽으로 이제 인젝터가 박히는 거죠. 예, 그렇습니다. 이렇게 해서 요게 일 번 실린더, 이 번 실린더, 삼 번 실린더, 요 사 번 실린더 그룹별로 어, 그렇게 있는데요.
이게 하나에
그룹별로 보면은 대부, 대개 다 배기 쪽이, 어, 배기 쪽이 많이 파먹었네요.
하나에 한 오천 원 할 거예요.
예, 배기 쪽이.
원가로. 그,
흡기 쪽도 파먹었습니다. 파먹었는데 일 번이 가장 많이 파먹었고, 어, 그 다음에 사 번, 어, 사 번과 일 번 쪽에, 에, 밸브가 제일 많이 파먹었고, 이 번, 어, 이 번도 요새 요건 많이 파먹었네요.
어, 그래서 원래 요거를 해서 받을 경우에는 한 오십만 원 들고, 이거 전부 다 통째로 다 갈 경우에는 얼마나
어, 마, 예, 파먹, 파먹었습니다. 네. 예, 저거는 뭐 해봐야 밸브 축이, 예, 파먹었으면 저건 뭐 다시 쓰지는 못할 것 같고요. 어, 다 교환해야 됩니다. 어, 이상 폴리텍카 정비센터 김병원입니다. 여러분 좋은 날을 되십시오. 감사합니다.